오늘 솔로몬에게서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소식이 나와 있는 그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솔로몬의 전성기가 열리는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이 주로 쓴 잠언이 있죠. 잠언 팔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지혜가 부르는 소리가 들리느냐? 통찰력의 외침이 들리느냐? 가장 번화한 교차로의 중심가의 자리를 잡고 서 있구나. 잘 들어라. 제대로 사는 법, 최상의 모습으로 사는 법을 알려준다. 나는 지혜다. 분별이 나의 옆집에 살고 지식과 신중함이 같은 동네에 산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지혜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를 펼쳐놓고 있어요. 이거 다 은유인 거 아시죠? 인생을 꽃피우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돈이나 건강이나 인맥, 외모에 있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차이는 지혜, 좋은 결정을 내리는 능력에 있어요. 솔로몬의 전성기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의 전성기를 결정한 것은 하나님께 간구한 지혜로운 마음입니다. 지혜로운 마음을 그냥 직역하면 듣는 마음이에요. 성경에 듣는 마음이라고 명확하게 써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솔로몬의 기도가 마음에 드셨을까요? 솔로몬의 기도를 읽다 보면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떠오르게 됩니다. 어디에 있죠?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칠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렇게 시작되죠. 새로운 번역에는 이스라엘은 들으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오. 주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당신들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그렇게 명령하고 있어요. 이 말씀의 핵심이 뭐죠? 쉐마, 들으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듣는 것이 핵심입니다. 솔로몬은 이 말씀을 근거하여 다윗 자신의 아버지를 통해서 배운 바 하나님께 듣기를 사모하고 사모했어요. 주님께 듣는 사람은 무엇을 할까요? 주님께 듣는 사람은 순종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순종을 뜻하는 단어가 샤마인데, 샤마가 쉐마, 듣는다라고 하는 말씀에서 나왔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는 주님께 듣습니다. 주님께 듣는 사람은 주님께 순종합니다. 주님께 순종하는 자에게 무엇이 베풀어 주죠? 거기 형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기억할 건 두 가지예요. 그 첫 번째는 주님께 들으면 사람의 마음이 보입니다.
솔로몬이 구한 듣는 마음, 첫 대상자가 누구였을까요? 다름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솔로몬이 뭐라고 기도하죠? 자신을 아직 어린아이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게 기도하는 태도입니다. 솔로몬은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작은지, 기도할 때마다 자기가 얼마나 작은 어린아이인지를 알고 있었어요. 이게 위대하신 하나님을 땅에서 드러내는 왕이 가지고 있는 태도입니다. 내가 태도를 갖추어야지, 그래서 솔로몬이 태도를 갖춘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마음으로 나아갔더니 자기가 얼마나 작은 자인지를 거울처럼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비추어 볼 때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저는 아직 나가고 들어오는 처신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들어오고 나온다라고 하는 이 출입은 지도력을 표현하는 성경의 관용어예요. 내가 지도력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왕이 되었으나 왕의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뭘 말하고 있는 거죠? 이방 사람들 같으면 자격 이미 갖췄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왕 대신 왕국을 다스리는 왕으로서 나는 지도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안에 있는 메시지가 뭐죠? 이런 고백이 담겨 있는 겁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지도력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너무나 절절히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래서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오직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자신조차 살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 고백에 주님이 주신 선물이 뭡니까? 듣는 마음, 좋은 결정을 내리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재판이 나오죠. 주님이 이 능력을 주님 앞에 선물로 받아서 듣는 마음을 근거하여 재판을 하게 되죠. 여러 재판이 있었으나 초반에 있었던 이 재판을 성경에 기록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두 여인이 아이를 데리고 나왔는데 그 아이가 누구의 아이인지를 판결하는 재판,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 바로 뒤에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나오죠. 잠깐 요약할까요? 여기 삼 일 사이에 아이를 낳은 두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두 아이 중에 한 아이가 죽었어요. 그리고 두 여인이 동시에 살아있는 아이가 자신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면서 한 아이를 데리고 나와서 누구의 아이인지를 판결해 달라고 하죠. 그 말을 듣고 솔로몬이 어떻게 합니까? 신하에게 명령합니다. 여봐라, 칼을 가지고 오너라. 칼을 가지고 와서, 칼이 왔을 때 이렇게 명령하죠. 자, 이 앞에 있는 이 아이를 똑같이 둘로 반반씩 나누어서 두 사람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어라. 얼마나 잔인한 판결입니까? 그런데 그때 두 여인의 반응이 극단적으로 엇갈립니다. 한 여자가 반반으로 나누라는 명령을 수긍합니다. 음, 공평하다.
그렇게 수긍하고 있는 동안 진짜 친엄마는 그럴 수가 없죠. 다른 여인에게 이 아들을 주더라도 죽이지만 말아 주십시오. 예, 제가 권리를 포기하겠습니다. 죽이지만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기 권리를 포기해요. 그 말은 반대로 어떤 얘기죠? 네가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그 재판의 겉으로 드러난 결과에 의해서 자신도 죽음을 당할 수 있다는 뜻이죠. 왜 자기 죽음을 각오하고 그 아이를 상대방 여자에게 주라고 했을까요? 그가 친엄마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그의 마음에 모정이 불타올랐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모정이 불타올랐다, 이 말을 직역하면 그 여자의 아이가 태어난 자궁이 끝없이 움직였다, 그런 말입니다. 아이를 태어나게 한, 아이를 품에 안고 고통으로 태어나게 한 그 엄마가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어떤 마음이 있을지, 그 모태가 움찔움찔 움직이는 그 모성애가 어떻게 발휘되는지를 알았다는 것이죠. 솔로몬이 그 일을 간파했습니다. 그리고 명령합니다. 아이를 죽이지 마라. 양보한 저 여자에게 주어라. 저 여자가 아이의 어머니다. 듣는 마음은 뭘 이해했죠? 어머니의 모정을 이해했어요. 이 명판결이 이스라엘 전국의 재판 소식의 결과가 긴급 속보로 전국에 다 전해졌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게 있습니다. 인간의 속성을 꿰뚫어보고 물증도 증인도 없는 이 일을 명쾌하게 밝혀낸 것, 그게 솔로몬의 실력이다? 아니다. 지혜를 공급하신 하나님의 능력에서 왔다는 것을 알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말합니다. 그때 이 소식을 들은 온 백성이 왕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왕의 권력이 두려운 게 아니라 왕을 그 능력으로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가 느껴졌기에 백성들이 두려워했다는 말은 존엄을 알고 인정하고 경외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그 두 번째는 주님께 들으면 주님의 마음이 보입니다. 주님의 마음은 무엇이죠? 우리의 인생에 가장 좋은 것이 있기를 바래요. 성경의 언어로 하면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이 선언한 언약이 다 성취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언약은 아브라함의 언약이에요. 주님이 누구십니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솔로몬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언약이 성취됩니다. 삼 장 바로 뒤에 있는 사 장 이십 절 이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앞뒤에 나와요. 유다와 이스라엘에는 인구가 늘어나서 마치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사람이 많아졌지만 먹고 마시는 일에 모자람이 없었으므로 백성들이 잘 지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과 넓은 마음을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한없이 많이 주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뭘 지금 메아리가 쳐서 우리에게 이해하도록 만들죠? 창세기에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십이 장 이후에 끊임없이 계속 나오는 말씀 뭐죠? 네 후손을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게 해주겠다는 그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그 말씀이 성취되는 것, 그 응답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얼마나 성취됐냐고요? 성취된 언약의 풍성함은 놀랍습니다. 사 장 이십일 절 이십팔 절 사이에 보면 솔로몬의 통치가 이스라엘 국경을 넘어서서 유프라테스, 메소포타미아 지역부터 이스라, 이스라엘을 넘어선 이집트의 국경까지 미쳐서 그 왕국들에서 조공을 바쳤다. 뻥인 것 같습니까? 그 당대의 일반적인 역사 안에서 기록되어 있어요. 이집트에서 가장 연약한 왕조가 우연히 들어섰을까요? 그때 그랬습니다. 메소포타미아에는 괄목할 만한 국가가 태어나기 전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을 지배하거나 압제하지 않고 그들과 함께 서로 외교력을 탁월하게 발휘해서 주변국과 평화를 유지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경제력을 보면 또 어떻습니까? 왕국 전역에서 사람들이 늘어났지만, 아브라함의 언약이 성취되었지만 먹고 마시는 일에 부족함이 없었다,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런데 왕궁만 보면 어떨까? 왕궁에서 하루 소비되는 밀가루가 총 구십 섬이다. 성경에 기록하고 있죠. 성경의 단위로 하면 코르입니다. 구십 코르. 코르는 우리로 하면 리터로 만약에 환산해내면 한 이만 리터 정도가 돼요. 어마어마한 밀가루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밀가루를 정제해서 먹는 정제한 밀가루 언제부터 먹었을까요? 십팔 세기 지나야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고대에 그 정제된 고운 밀가루를 그렇게 많은 사람들, 이만 리터가 넘는 것을 먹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먹었을까? 이걸 추정해 봤더니 왕궁 내에 만 사천 명의 상근 인원들이 있었을 거라고 추정이 가능합니다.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도대체 솔로몬 왕국이 얼마나 많은 일들을 했기에 왕궁 안에 만 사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상근해야만 했을까요? 하나님이 정말 풍성하게 하셔서 놀라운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국경을 넘어서 그 당대에 온 세계에 전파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이십삼 절에 언급된 소비되는 육류의 양을 보면 얼마입니까?
소비되는 양이 오늘날로 환산하면 하루에 고기 십 톤을 먹었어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그 많은 풍성한 물산을 누릴 만큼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어서 뭐라고 말하죠? 솔로몬의 생애 동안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그러니까 이스라엘 북에서 남 전국토 안에서 온 백성이 저마다 자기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화를 누리며 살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가 막힌 풍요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했던 솔로몬의 기도 응답으로 현실이 됐다는 거예요. 놀라운 건 이 일은 초반의 사건입니다. 나머지는 정말 넘어지고 깨지고 자꾸만 타락해가는 솔로몬을 우리가 성경에서 읽죠. 그런데 하나님이 첫 번째 응답했던 이 왕국의 영화는 솔로몬의 통치가 끝날 때까지 유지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왕궁을 지키는 군 병사들이 상징적으로 수비대 오십 명이 뭘 들고 있었죠? 순금으로 된 금방패를 들고 지켰어요. 어마어마한 물산이 작동했다는 뜻이죠. 그게 언제 없어집니까? 그 아들 르호보암 때가 됐을 때 이집트가 침공에 바로 침공에 들어와서 금방패 오십 개를 다 빼가죠. 보물이니까. 그래서 할 수 없으니 비슷하게 놋방패를 만들어서 왕궁을 지키는 쇠락한 모습이 바로 르호보암 때부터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은총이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했던 솔로몬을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뭘 보여주고 있죠? 이 풍요가 솔로몬에게 담아 주시려고 했던 나중에 우리가 알게 되는, 우리가 혜택을 누리고 있는 주님이 재림하실 때 드러날 메시아 잔치의 원형을 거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주님을 온 마음으로 의지하는 자가 어떤 복을 누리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걸 누가 누린다고요? 우리가 누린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의 일들이 의심이 된다면 시험해 보십시오. 주의 온전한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할 거예요. 그게 물리적인 풍요가 우리에게 원하는 때가 오지 않는다 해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드려질 때 우리가 누릴 잔치가 얼마나 대단하고 위대한 것인지, 누구도 허물어뜨릴 수 없는 잔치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주님의 뜻 안에 있는 사람이 보게 될 거라 말씀합니다. 이 풍요 누가 만들었습니까? 솔로몬이 절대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한 선물입니다. 듣는 마음을 구한 솔로몬에게 더하여 주신 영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뭐죠? 우리가 구할 건 덤이 아니라 핵심입니다. 성공이 아니라 듣는 마음을 구해야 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도전입니다. 야, 이렇게 좋은 게 있다면, 성경에 약속했다면 이 좋은 건 우리도 누릴 뿐만 아니라 좋은 사람에게 주길 원하죠. 야, 이 좋은 게 자녀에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생각이 담박드시죠.
우리 아이들이 좋은 대학을 가고 높은 연봉을 받고 안정된 미래를 달라 구하는 게 아니라 듣는 마음을 달라 구해야 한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핵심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구하는 대학, 연봉, 안정된 미래, 그건 덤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삶은 분투입니다. 자녀가 편안해지면 불행해져요. 자녀는 끊임없이 편안한 쪽을 지향해 갑니다. 부모는 어떻게 해야 되죠? 너는 편안해지면 죽는다, 마음속엔 말하고 입에 내뱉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아이를 불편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도록 계속 도전하고 분투하는 현장으로 안내해야 돼요. 분투하는 동안 주님께 듣는 마음을 구하는 자녀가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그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부모를 통해서 자녀와 부모에게 동시에 사는 길이 열리기 때문이죠. 그걸 하라고 자녀를 부모에게 맡겨주신 겁니다. 자녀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해요. 아이고, 너무 착한 자녀 주셔서 얼마나 좋으세요. 어떤 분들에게 그렇게 말하는 걸 듣습니다. 그런 자녀는 단 한 사람도 이 땅에 없어요. 자녀는 부모에게 늘 부채 같죠. 목에 걸린 가시 같습니다. 해결되지 않는 숙제 같아요. 언제나 신경이 쓰이고 뭘 줘도 부족하고 볼 때마다 안타깝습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왜 그렇죠? 뭔가 채워져야 되는데 그 결핍이 뭔지를 몰라요. 그 결핍은 무엇입니까? 그 결핍 때문에 주님을 찾게 되고 그 부족 때문에 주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해요. 근데 여러분, 그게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불편함이 행복입니다. 주 안에서 그 불편함이 행복인 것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의 자녀가 잠시 맡겨주신, 내 소유가 아니라 잠시 맡겨주신 주님의 소유라고 고백할 때 주님의 손에서 자녀가 자라기 시작합니다. 자녀를 키운 부모에게 자랑할 게 한 가지밖에 없죠. 뭡니까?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이를 키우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죠. 얼마 전에 누군가에게 위로가 필요해서 회전초밥집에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이런 구호가 있더라고요. 예, 인생도 날로 먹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야, 참 기가 막힌 깊은 구호죠, 그죠? 인생도 날로 먹자. 제가 즉시 속에서 이렇게 대답이 떠올랐어요. 그러나 먼저 긍정적인 예, 제안을 드립니다. 회 날로 드십시오. 과일과 채소 날로 드시고 날로 날로 힘내서 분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세요. 인생은 날로 먹으면 탈납니다. 인생은 익어야 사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고생을 직사게 하게 하십니까?
여러분들에게 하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제 인생에서 봤어요. 왜 하나님 이렇게 자꾸 고생시키세요? 왜 소금을 자꾸 뿌리세요? 하나님이 웃으며 말씀하세요. 내가 널 사랑한단다. 아니요, 너무 힘들어요. 아니야, 내가 널 사랑한단다. 너 익혀서 맛있는 김치 만들어 성도들에게 잔치할란다. 이해를 못했는데요. 인생이 익어야 살기 때문에 익히시는 거예요. 은혜로 익어야 되고 고난 중에 익어야 고난 중에 주님을 찾고 주님 품에 안식할 때까지 믿음으로 분투할 힘이 우리 가운데 생긴다고요. 분투를 포기하는 순간 우리는 신자가 아닙니다. 신자는 그래서 시련을 만납니다. 그때마다 기억할 게 뭐죠? 상황은 우리의 행복과 불행을 결정할 수 없어요. 우리를 복되게 하는 건 언제라도 상황과 상황 속에 있는 귀인이 아니에요. 그 상황이 만드는 동쪽과 서쪽과 남쪽과 북쪽이 아니고요. 오직 주님만 우리를 복되게 하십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어? 동쪽으로 문이 열리는 것 같은데? 움찔합니다. 서쪽인가? 남쪽인가? 북쪽인가? 움찔움찔하죠. 그 상황 속에 메시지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가 우리를 붙들고 있어요. 분투할 각오를 계속하는 동안 하나님의 최선의 문이 우리 가운데서 열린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죠. 믿음의 사람들이 다 확인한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더 안전하고 편안한 것을 구해 쫓아간 것이 아니라 분투하는 하나님의 현장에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덤으로 평안도 허락해 주셨어요. 덤으로 풍요도 허락해 주셨어요. 덤으로 때로 부와 풍요함을 허락해 주셔서 솔로몬의 때 이 완벽한 메시아의 잔치를 보게 하는 이 일도 사람에게 보여주셔서 그 사람이 사는 동안 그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증언하게 하셨죠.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제가 여러 사람 봤는데 예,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묻고는 본인이 물었는데 아니 성공 비결이 뭐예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듣고 나서도 믿지를 않아요. 뻥이야. 이분이 가진 어떤 실력이 있던 거지, 이렇게 말해요. 제가 여러 케이스를 봤는데 여러 개가 동일합니다. 뭘 부러워하죠? 덤을 부러워해요. 핵심을 즉시 놓치는 겁니다. 핵심은 뭐죠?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주님께 들으면 주님의 마음이 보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최선의 것을 주기를 원하세요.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의 대단함이 뭡니까? 그가 최고의 권력자로 산 게 아니에요. 다윗의 대단함은 늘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살았다는 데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의 부족함과 죄로 지옥 끝까지 떨어졌던 그의 생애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성경은 한 사람의 생애를 이토록 빨가벗겨서 이렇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 부족함 안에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증언됩니다. 부족함에서 일어나 아들을 잃는 아픔을 통과하면서 그의 모든 성취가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이루셨다를 증언하는 과정으로 드러났어요. 성경에서 기도를 배우려고 하면 성경에 나타난 모든 기도의 핵심은 풍성한 하류 바다에서 만나죠. 그게 어딥니까? 마태복음 육 장에 나와 있는 주기도문에 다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번에 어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듣는 마음을 구하는 걸 기뻐하셨을까? 궁금해졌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가서 그래서 그 마태복음 육 장 전체를 또렷이 여러 번 읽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오래전에 품었던 의문이고 여러분도 아직까지 품고 있었던 있을 수 있는 의문, 마태복음 육 장 팔 절에 있죠. 뭐 어떤 구절이죠? 주기도문 바로 직전의 구절입니다. 하나님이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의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 알고 계신다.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읽은 기억 있으시죠? 그러면 이런 생각 드시지 않으세요? 어? 다 아시는데 왜 기도하라 하시지? 다 아시면 기도할 필요가 없고 기도는 그냥 침대에 투신하며 드리는 입신 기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주님 다 아시죠? 응답해 주소서. 이러면 기도 끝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죠. 왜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기도에 대한 이런 오해는 우리가 기도를 치성이라고 배우기 때문에 생긴 일이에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이 말의 기도를 기도라고 우리가 배웠어요. 성경의 문맥에 보면 이 기도는 누구의 기도라고요? 이방인의 기도라고요. 이방인의 기도의 핵심은 말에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말을 많이 하고 똑같은 말을 되풀이하는 것, 여기에 소위 영빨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성경의 생각은 전혀 다릅니다. 기억하세요. 주기도문의 축약어는 주문이 아니에요. 똑같은 말을 많이 하고 되풀이하는 주문이 아닙니다. 주기도문의 축약어는 듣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주님이 가르치신 주기도문 전체 내용 안에 주님이 가르치신 이 듣는 마음의 정신이 속속들이 다 스며 있습니다. 주님께 마음을 드리는 순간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 받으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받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받으십니다. 여러분은 기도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은 누구십니까? 주님은 마음의 응답을 주시고 이루시는 분이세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좋은 결정을 내리는 능력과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인생을 언젠가 한번 꽃피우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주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번개는 하늘에서 치죠. 번개의 다른 말 우뢰라고 하는 우리 좋은 말이죠. 우뢰는 하늘에서 칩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땅에서 하늘로 쏘아 올리는 우뢰가 있어요. 뭘까요? 그게 바로 성도의, 성도에게 허락한 권능, 기도입니다.
주님이 원하는 사람은 바로 이 사람이에요. 땅에서 하늘을 향하여 우레를 쏘는 사람, 듣는 마음을 구하는 사람, 하나님의 위대함을 맛보는 사람. 주님이 파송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보기를 원하시는 게 뭘까요? 하늘을 향하여 우레를 쏘는 사람, 듣는 마음을 구하는 사람, 온 마음을 주님 앞에 드려서 주님의 위대함을 맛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 그 사람의 한 주를 원하시지 않을까요? 그 사람의 한 주를 기대합니다. 들으세요. 그러면 보입니다. 이 믿음의 전성기를 이 한 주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